우리 조갑제 대표님께서 귀한 말씀을 이렇게 해주셔서 제가 더 이상 말씀드릴 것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여기 모인 것은 우리 김백일 장군 동상이 어떻게 세워졌으며 그분이 어떤 과정을 거쳤으며 이때 이 철거를 준동하는 사람들의 입장이 어떤 입장으로 지금 치닫고 있는가, 우리는 모두가 이 문제를 가지고 실질적으로 이웃에게 얘기를 해줄 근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조금 알고 있으면 누구에게도 얘기할 수 있고 철거 준동을 하는 사람들에게도 대응해서 얘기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제가 지난 과정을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흥남철수작전 기념사업회 황덕호 회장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어디로 갑니까? 고향으로 갑니다. 저 역시 흥남 사람이 되어서 이북이 고향이지만은 장승포가 우리의 고향입니다. 내 형이 장승포 언덕에 아직도 묻혀 있습니다. 피란 나와서 피란민 수용소에 있다가 페니실린이 없어서 그곳에서 죽었습니다. 그래 여기 묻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고향이 어디겠습니까? 저는 거제도입니다. 거제도를 사랑합니다. 거제시를 사랑하는 누구든지 자기 고향에 대한 애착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흥남철수작전 기념사업회가 만들게 된 동기가 있습니다. 2002년도에 <clears throat> 저는 남산에 있는 숭의여자대학, 지금은 총장이라고 합니다만은 학장으로 있을 때입니다. 우리 이사장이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영안모자의 백성학 회장입니다. 2002년도 2월 달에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하얏트 호텔에 잠깐 왔으면 좋겠다고. 일요일이었습니다. 갔습니다. 그랬더니 옆에 인자하게 생기신 분이, 나이 많으신 분이 앉아 계셨습니다. 저한테 소개를 합니다.
흥남철수작전에 관계된 분은 아실 겁니다. 소개를 하는데 누구를 소개를 하느냐면 현봉학 교수라고 소개를 합니다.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그 내용이 현봉학 교수가 누군지를 몰랐습니다. 어려서 나왔기 때문에 저는 몰랐습니다. 그분하고 얘기를 한참 동안 했습니다. 그분의 아버님도 목사님이었고 저희 아버님도 목사님이어서 함흥에 있는 저희 병원에 원목을 같이 했다고 하는 얘기를 마지막에 알게 됐을 때 참으로 존경스럽고 너무나 감격했고 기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던 백성학 회장이 함경도 사람은 다 그래, 생명의 은인이 여기 있는데 한 사람도 와서 고맙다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고 그를 찾으려고 하는 사람이 없느냐, 이렇게 핀잔을 저한테 줬습니다. 저도 그때까지는 고향에 대한 얘기, 흥남철수에 대한 얘기 아무것도 알지를 못했습니다. 자기에게 어떤 사건이 부닥쳤을 때만이 거기에 관심을 갖는 것 같습니다. 아까 여기 소개할 때 고엽제를 있는데 저도 고엽제에 약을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와 계시다 그러니까 동질감이 생깁니다. 마찬가지로 흥남철수 때 그런 귀한 일을 하신 분이 바로 내 눈앞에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분은 연세대학교 세브란스대학 의전에 나와서 의사가 되어서 미국에 가서 공부하고 다시 돌아와서 세브란스 병원에 첫 출근을 1950년 4월에 하고 2개월 만에 6.25가 난 겁니다. 이런 분이 나이가 80이 되어서 한국에 와서 뭘 하느냐? 아주대학 수원에 있는데 아주대학에 와서 병리과의 이 병리학을 전공을 하셔서 세계적인 병리학자입니다. 후속 자기 후배들을 가르치기 위해 와서 무료로 와서 강의를 하고 계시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생명의 은인이 우리 눈앞에 와 있는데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 제일 먼저 생각한 것이 생명의 은인 현봉학 교수 사언의 밤을 개최를 하자. 이래서 제가 2002년 5월 3일 날 서울시청 앞에 있는 조선호텔 2층 그랜드볼룸에서 생명의 은인 현봉학 교수 사은의 밤 행사를 개최를 했습니다. 누가 참여했느냐? 함경남도 도지사, 그 이하의 시군민회, 시장 군수, 함경남도 도민회 회장, 그 밑에 시민회 회장, 군민회 회장, 약 50여 명이 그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래서 감사의 뜻에 감사패도 전했습니다. 두 번이 하고 또 감사의 인사말도 했습니다. 다음에 답사로 나와서 현봉학 교수님의 첫 번 일성이 있었습니다. 무엇을 제일 먼저 얘기했는가 하니, 흥남철수작전 때 함경도민들을 철수하는 군함에 태워서 피난시킨 사람이 나 혼자만이 아닙니다. 나보다 더 훌륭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김백일 장군입니다. 이 얘기를 저는 그 자리에서 처음 들었습니다. 제가 사회를 봤기 때문에 저는 그 모임이 끝나기 전에 제안을 했습니다. 이제 현봉학 교수님께서 이 얘기를 하셨는데 우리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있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흥남철수작전 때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바친 모든 분들을 기리기 위한 흥남철수작전 기념사업회를 발족을 합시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박수가 다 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발기인이 돼서 사인을 해 주십시오. 사인을 다 받았습니다. 47명이 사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공동위원장 4분을 선출하게 됐습니다. 그분이 함경남도 도지사, 함경남도 도민회 회장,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는 린나이의 강성모 회장, 다음 영안모자의 백성학 회장, 이 네 분을 공동위원장으로 추천했습니다. 그럼 누군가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일을 위해서 제가 현직에 있는 대학 학장이지만 자청해서 그러면 내가 사무총장을 하겠습니다. 사무총장에 제가 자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공동위원장회에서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그분들의 뜻을 기리는 기념비를 세우자. 어디다 세울 것이냐? 속초에다 세우자.
왜 속초에는 함경도민들이 많이 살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저는 제가 사무총장이기 때문에 세 번에 걸쳐서 속초에 가서 속초시장을 만났습니다. 말을 했더니 대환영을 하면서 어디든지 시유지에는 다 세울 수가 있으니 말씀만 하시오. 제가 영랑호라고 하는 큰 호수가 있는데 그 영랑호를 지나갔습니다. 또 한쪽에는 터미널에 있는 쪽에 공원이 있는데 거기도 가봤습니다. 두 번 답사하고 세 번째 가기 전에 공동위원장 회의에서 함경남도 원로분들을 모시고 지금까지 진행된 것을 보고를 했습니다. 이때에 원로분들이 하시는 말씀, 속초는 왜 속초냐? 우리가 피란 나올 때, 군함 타고 나올 때 속초에 들렸느냐? 속초에 내린 법이 없다. 우리는 거제도에 내렸다. 동상을 세우려고 그러면 거제도에다, 또 기념비를 세우려면 거제도에다 세우지 왜 속초냐? 이 얘기를 받고 그 즉석에서 그 말을 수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제도에 와서 제가 이 거제시 시장님을 만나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막 포로수용소 유적공원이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왜 우리가 흥남철수작전을 생각을 못했을까? 거제시장이 그렇게 얘기하면서 우리도 좋으니 어디든지 같이 장승포도 가보시고 여기 포로수용소 유적공원도 보시고 좋은 곳을 얘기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장승포에 가서 보니까 그 옛날 장승포가 아니었어요. 그 주위가 전부 개발이 되었습니다. 어디다 세울 데가 없더라고요. 같이 갔던 직원이 얘기하기를 저 산등성이 어떻습니까? 거기다가 기념비를 세워놓으면 누가 와볼 거냐? 적합치가 않습니다. 다시 와서 시장님에게 얘기했어요. 포로수용소 유적공원 지금 탱크로 올라가는 그 길 좌측에 그때는 우릉지였습니다. 이렇게 푹 파여갖고 모든 흙이 있는데 그 밑에 하수관이 있었습니다. 저 위에 산에서부터 물이 흐르면 그리로 들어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볼품이 없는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얘기했습니다. 이 땅을 평탄 작업을 다시 해서 토목공사를 해서 땅을 한 1000평만 저희들에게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거기다 세우겠습니다. 이래서 세운 것이 흥남철수작전 기념탑 공원입니다.